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실험을 맡은 꽃영 박사입니다.
소리 집어쳐!
꽃영 채널 좋아요, 꽃영 채널 구독해. 꽃영 꽃영 잘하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꽃니찌와. 안녕 꽃송이들. 오늘 우리가 가지고 놀 제품은 슝 몬스터 액괴! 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 제가 얼마 전에 이마트를 갔는데 이렇게 딱 도너랜드에서 나온 몬스터 액괴가 이렇게 저를 만들어주세요! Make me! Make me! 이렇게 너무 귀여운 제품이 있어서 제가 바로 카트에 슉 담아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AB 용액을 섞어서 뭔가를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짜란! 이렇게 다 꺼내봤고 슉! 대양 몬스터가 이렇게 있는 종이가 설명서로 되어 있어요. 땅땅땅! 이렇게 귀여운 도구까지. 비용액은 이렇게 너무 귀여운 크기예요. 자, 그러면 빨간 몬스터부터 만들어 볼게요. Go go! 슝. 오, 뭔가 실험 박사가 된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실험을 맡은 꽃영 박사입니다.
소리 집어쳐!
주르르 주르르 주르르. 우와, 우와. 한번 섞어줘 볼게요. 어? 그새 뭉쳤어. 여러분, 이 물기둥이 보이세요? 짱 신기하네. 손 말고 이렇게 도구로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용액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이게 다 뭉치려나? 오! 우와, 점점 뭉치고 있어. 손이 보세요. 이렇게 덩어리가 훨씬 커졌어요. 뭔가 신기한 제품을 사와서 오늘따라 더 기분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거품이 자글자글자글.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 잘 저어주기만 하면 완성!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 거품이 그새 없어졌어, 조금. 뭔가 딸기 젤리 같아요. 엄청 깔끔해졌어. 여러분, 한번 손으로 이제 만져볼까요? 오! 와, 대박! 어? 탱글탱글하긴 한데 힘이 없이 주르릉 끊어지는 느낌이에요. 일단 이 아이는 숙성을 시켜놓고 파랑이 초롱이 몬스터부터 만들어 볼게요. 넌 여기 있으렴. 자, 이제 하는 법을 알았으니까 빠르게 섞어볼게요. 이렇게 섞어볼까요? 재밌겠다. 우와, 우와. 와, 거품 짱 많죠? 이렇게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 쭉쭉쭉 계속 섞어줘야 돼요. 아까 파란색이랑 초록색을 섞었는데 그냥 초록색이 됐어. <laughs> 이렇게 초록 색깔 괴물! 어? 초록 색깔 몬스터!
짜란! 깨끗이! 갓 만들었을 땐 진짜로 젤몬 느낌이 강한데 얘네들을 다시 숙성시켜볼게요. 여기 설명서처럼 20-30분 정도 숙성시키고 돌아올게요. 짜라란! 이렇게 20분에서 30분 정도 숙성 완료! 한번 만져볼게요. 엄청나게 쫀득쫀득한 질감이에요. 와! 조금 세게 하면은 끊어진 감이 있긴 한데 고무 느낌이 살짝 있어서 우와, 엄청 좋아요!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천천히 늘리면 엄청 예쁘게 늘어나요. 와. 마지막 초록괴물! 귀여워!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섞기 시간! 파랑이 괴물, 빨강이 괴물, 초록이 괴물. 와, 묵직해. 슈. 역시 대용량이 최고예요. 이게 섞이면 무슨 색이 될까요, 여러분? 알록달록? 근데 약간 색깔이 어중충해졌어. <laughs> 팥색? <laughs> 자, 꽃송이들, 오늘은 이렇게 도너랜드에서 나온 몬스터 액체괴물 만들기를 해봤는데 잘 늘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잘 끊어지기도 하고 약간 애매한 느낌이에요. 저는 슬라임도 슬라임인데 만드는 과정이 꽤나 재밌어서 우리 꽃송이들도 한 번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슝. 그럼 꽃송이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뽀빠이! 뽕!